이천이십오 사순절 특집 캠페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안녕하세요. 제주 성안교회를 섬기는 류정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그 중에서도 로마 군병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크게 감화되고 구원을 받았던 사람들은 대부분 그 마음이 겸손하고 또 간절하고 절박했던, 마음이 낮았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 군병들은 이스라엘의 정복자였고 또 군림하던, 그래서 항상 범죄자들을 대하던 고압적이고 폭압적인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 독립운동가들이었지만 로마 군병들의 눈에는 그들은 그저 로마에 반역하고 또 저항하는 범죄자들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처음 예수님을 대하던 모습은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갈대로 머리를 치며 그 얼굴에 침을 뱉고 그리고 절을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비웃으면서 그렇게 골고다로 끌고 가게 되지요. 그러나 로마 군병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조금씩 마음이 변화됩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죽음 앞에서 예수님이 보인 모습은 그들이 지금까지 보아왔던 다른 범죄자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골고다를 뒤덮은 깊은 어둠, 사형수들의 옷이나 제비 뽑아 나누던 그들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그래서 백부장은 마침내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은 동일하게 이 사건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본 백부장과 로마 군병들에게 일어난 마음의 변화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고난 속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믿지 않는 자들의 얼어붙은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일상 속으로 들어오는 참된 복음의 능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